예, 안녕하십니까. 이장열 티비의 이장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어, 열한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제가 할 이야기는, 어, 어제 그 리얼미터에서 시도지사, 그 다음에 인천의 교육감, 전국의 교육감 업무 평가를 발표했습니다. 어, 박남춘 인천시장은, 어, 이 꼴찌에, 그러니까 뒤, 꼴찌에서 앞자리, 그 뒤에서 두, 이 등. 어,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도 뒤에서 꼴찌에서 두 번째. 이렇게 어떻게 나란히 이렇게 <laughs> 어, 꼴찌 그룹에 에, 들어가 있는 것이 발표돼 갖고, 음, 이렇게 여러 가지로 신뢰, 업무 추진 능력에 시민들의 반응이 그대로 전달된 것 같습니다. 뭐 코로나십구라는 뭐 특수한 상황에서도 다른 쪽 시교육감이나 뭐 도지사, 시도지사나 시장들 평가가 좋게 나오는 것을 보면 음, 코로나십구 핑계에서라고 하기에는 음, 지속적으로 꼴찌 그룹에 머물러 있다는 게, 어, 어떻게 보면 인천 시민들과 인천 시민들에게 상당히 불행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징수의 능력이 이렇게 꼴찌 그룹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를, 어, 박남춘 인천시장 그 주변에 있는 보좌진들과 시교육감, 도성교육감 주변에 있는 어쩌다 공무원 된 분들이 좀 이렇게 새로운 어떤, 어, 음, 변화를 좀 줄 수 있을까요? 이제 뭐 <laughs> 선거가 이제 뭐 내년 그러니까 십, 십일, 일, 이, 삼, 사, 오, 육 개월, 칠 개월밖에 안 남아서 불가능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상황이 어제 리얼미터에서 발표되면서, 야, 이게 인천이 행정, 교육행정 다 이게 시민들로부터 진짜 엄청나게 나쁜 평가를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본 것 같아요, 인천 시민들은. 그러니까 효과적이지 않고, 어, 정책을 다루는, 만드는 그런 능력에 있어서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걸 이제 보여준 이제 사례, 지표라고 봅니다. 어, 뭐 이게 뭐 획기적으로 변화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 이게 내년도 지방선거하고 지-, 아니, 그, 어, 교육감 선거에 그대로 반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측이 충분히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게 뭐 리얼미터에서 뭐 꼴찌가 위에 있다가 내려간 게 아니고 거의 지금 몇 년 동안 평가해서 뒤에서 두 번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꼴찌나 고착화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도 이걸 이렇게 벗어나기는 지금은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그래서 참 안타까운, 왜 그렇게 됐다는 평가가 나왔다는 거는 결국은 시민들이, 인천 시민들이 불행해진 거예요, 사실은. 뭐 정, 정책이나 예산이 적절하게 시민들한테 어, 쉐어된다든지 효과적이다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어, 이렇게 드러나지 않은 것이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시민들. 예. 아무튼 안타깝네요. 그 개인 박낙준 시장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도성시 교육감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뭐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요렇게 첫 번째 소식을 막 이렇게, 이렇게 전해드리고, 두 번째는 어제 이제 국정감사가 인천에 있었는데, 그 저기 인천시 교육감, 도성훈 교육감 관련해서 어, 질타가 있었죠. 뭐, 혼쭐이 났는데, 뭐 어쨌든 올 초에 교장 공모 관련해서 이제 도성교육감 보좌관, 교사 출신이죠. 전교조 출신이고, 이 사람이 어쨌든 공정하게 그 공모 절차를 투명하게 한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염두에 두고 설계한 것이 경찰 수사에서 밝혀져 가지고 그 관련자들이 지금 구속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아마 국감장에 불려나가는 도성훈 교육감이 해명을 했겠죠. 근데 결국은 뭐냐면 <laughs> 도성훈 교육감하고 그 구속된 그 정책보좌관, 뭐 교사들이 교사들한테 무슨 특보 뭐 정책 보좌관 <laughs> 참 그 명칭도 좀 생소하기도 하고 맞진 않은 것 같은데, 어쨌든 최측근들이에요. 그 도성훈 교육감 요번에 구속된 그분들하고는 뭐, 뭐, 뭐 옛날부터 전교조 활동을 같이 했던 사람들이고, 뭐, <laughs> 어, 도성훈 교육감이 교육감에 당선되고 나서 바로 들어갔던 사람들이니까, 뭐, 어떻게 보면 뭐, 최측근이죠. 음. 그 사람이 구속됐는데, 뭐, 어쨌든 어제 이제 질타를 하니 자기는 음, 몰랐다. <laughs> 이렇게 이제 이야기는 했는데, 지나가는 소들도 다 웃을 일이죠. 그, 어쨌든 교육, 인천시 교육감들이 참 이렇게 앞전 그분도 구속이 돼 있고, 건설업자로부터 돈, 그다음 그 앞에 나근형 교육감도 마찬가지고, 이게 요번에는 사실은 이제 그 뭐 어쨌든 교육 현장에서 교장 공모에 자기 사람을 박, 그러니까 내정, 그러니까 박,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제 도성교육감의 뭐 어쨌든 어중이 반영이 됐겠죠. 그러니까 밑에 있는 보좌, 정책 보좌관이 무리를 해서라도, 무리를 해서 예, 그 사람이 공모에 선정이 된 거죠. 뭐, 음, 이건 아주 중요한 그 공모이기 때문에 교정 공모제라는 거는 그 도교육감의 결심과 의지가 없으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laughs> 근데 뭐 자기는 몰랐다. 그 몰랐다는 것은 뭐 반대로 이야기하면 <laughs> 관리가 안 된다는 이야기죠. 뭐, 그, 뭐 이렇게 정책 보좌관 정도의 사람이 교육감한테 보고도 안 하고 결재도 없이 그렇게 했다는 거는 뭐 다르게 이야기하면은 뭐 니는 니고 내다 이제 이런 관리가 안 된 거죠. 통제가. 근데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는 것도 무능한 거고, 그 사실은 몰랐다는 거는 사실은 거짓말이죠. <laughs> 제가 봐서는. 음, 어쨌든 지금 법원에서 이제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음, 뭐 결론이 나겠죠. 결론. 근데 어쨌든 이렇게 관련자들이 다 구속됐다는 거는 사법당국에서 상당히 좀 재질이 나쁘다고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민주저, 민주적이어야 되는, 그 투명해야 되는 절차를 교사, 학교 이런 영역에서 이렇게 아무런 윤리적 어떤 그것도 없이 했다는 것 자체가 어, 상당히 좀 충격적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인천 시민들이 잘 모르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낙맥상이 아닌가. 교육감, 도성교육감을 저도 옛날에 뭐 지지했던 사람인데 지나오면서 보면 여러 가지로 무리수를 두고 이렇게 시의 저기 공무원들, 시, 시교육청의 공무원들하고 뭔가 이게 잘 소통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몇몇 측근들을 첩보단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냥 좌지우지한다는 이야기가 많거든요. 많았고 지금까지. 그런 게 이제 요번 사태로 드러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좀, 좀 거짓말 하지 마시고 교육자답게 책임을 지는 자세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냥 이게 얼렁뚱땅 넘어갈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예, 고, 그런 이렇게 국감장에서 또 뭐 어쨌든 그 이렇게 국회의원의 질문에 솔직하게 대답을 안 했다는 것 자체가 저도 나중에 어, 위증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이래저래 <laughs> 문제가 많네요. 어, 그래서 도성훈 교육감이 좀 책임지는 자세를 이제 몇, 몇, 이제 몇 달 안 남았잖아요. 좀 음, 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교육 영역은 애들도 보고 있잖아요. 잘하고 있는. 애들을 교육시키는 그런 기관의 장이 거짓말을 하고 특정인을 미리 내정해서 투명해야 될, 그리고 기회를 주, 줘야 될 사람들한테 다른 실제 할, 할 수 있는 분들 기회를 박탈한 거는 상당히 큰 죄가 아닌가 싶습니다. 책임을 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정책 보좌관은 구속됐지만 그 단위 최고 책임자인 도성훈 교육감이 말로 뭐 사과할 일이 아니고요. 책임을 져야 될 단계에 온 것 같습니다. 그게 교육자로서 마지막 양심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이장열 티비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